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은 이 햇살론을 이용하고자 하는 분들 중에 4대 보험이 적용이 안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도 물론 햇살론을 신청하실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승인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승인 나는 경우도 많다. 이 얘기는 곧 부결 나는 경우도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왜 부결이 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부결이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을 조심해야 되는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먼저 4대 보험 미적용자, 이렇게만 제가 글을 딱 써놓고 보니까 원래? 그럼 자영업자도 4대 보험이 안 되고 프리랜서도 4대 보험이 안 되니까 이분들도 다 포함이 되는 것 아닌가라고 해서 이분들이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참고로 저는 오로지 직장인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직장인에 하나. 왜 저는 직장인만 취급하느냐? 햇살론 취급하는 금융사가, <laughs> 저희가 취급하는 금융사가 직장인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개인사업자, 프리랜서, 랜서 제외, 이렇게 강요를 하는 이유는 이제 이분들이 영상을 그냥 대충 보고 전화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문의를 했는데, 아, 저희 프리랜서나 직장인 취급하는, 아, 영상에는 한다고 돼 있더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를 하는 거예요. 저희는 직장인에 한해서만 취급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직장인분들은 4대 보험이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아예 그냥 애초에 회사에서 4대 보험을 적용을 안 해준 회사가 있고, 또한 본인이 어쩔 수 없이 4대 보험을 안 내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이런 분들은 4대 보험 적용이 안 되죠. 자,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서류가 4대 보험이 적용되는 분들하고 틀립니다. 이런 분들의 보통 필요한 서류가 재직증명서, 증명서하고 급여명세서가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회사에서 이제 발급을 해줘야 돼요. 회사에서 발급이 안 되면 안 돼요. 대표자 직인 들어간 이 재직증명서하고 급여명세서 발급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급여통장 내역서, 이게 첨부가 되는데 여기에서 많이들 부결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급여통장 내역을 잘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급여통장에 급여만 잘 찍혀 있으면 되지 뭐가 문제일까 라고 싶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자, 햇살론은 연봉이 자, 이제 3,500 이하, 아이고, 3,500 이하 저소득자 득자하고 3,500 초과 4,500 이하 저신용자에서 신용자만 가능하다라는 이 연봉 기준 있죠. 자, 그런데 이걸 이제 4대 보험이 적용이 안 되면 이 급여 통장을 가지고 확인을 합니다. 매달 급여가 똑같은 날짜에 똑같은 금액으로 딱딱딱 뭐 예를 들어서 200만 원씩 회사명으로 아니면 대표자 이름으로 딱딱 찍힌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200만 원 외에 그 외 금액이 이제 찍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예를 들어서 예전에 어떤 이제 회사 경리 업무를 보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이제 문의를 하는데 그분이 4대 보험이 적용이 안 돼서 그냥 급여는 200씩, 예를 들어서 200씩 받아서 했는데 부결 났어. 부결 사유가 뭐냐? 경리 업무를 보다 보니까 회사 내에서 필요한 뭐 생필품 이런 거 있잖아요. 하다못해 우리 커피 이런 문구류 뭐 이런 것들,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을 자기 돈으로 삽니다. 본인 돈으로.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영수증을 회사에 첨부해서 그 돈을 받는 거예요. 뭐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200 외에 다른 금액이 회사 또는 대표자 이름으로 입금이 돼버리면 이것도 소득으로 봐버립니다. 소득으로 인정을 해버려요. 아니, 무슨 소리냐. 내 돈 먼저 쓰고 나중에 받은 건데 라고 본인은 얘기하지만 금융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외적 회사나 대표자 이름으로 기타 소득이 들어와 버리니까 이거까지 합산이 다 돼버려요. 합산된 것을 또 연봉으로 취해보니까 원래 4,500이 넘어버려.
그래가지고 안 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심해야 돼요. 또 그리고 이제 그 도박하신 분들 있죠. 도박, 인터넷 도박하신 분들. 계속 왔다 갔다 돈이 왔다 갔다 어떤 회사 보통 법인명으로 왔다 갔다 하죠. 이 계속 돈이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도박을 떠나서, 일단 도박을 떠나서 그런 입출금 거래 내역이 많아버리니까 이 역시 입금은 또 소득으로 잡아가지고 부결 나버립니다. 당연히 도박을 끊어야 되겠지만 이런 분들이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본인 급여 통장 말고 다른 통장으로 받으라는 거죠. 다른 통장으로 받으면 본인 급여 통장에 급여 내용만 찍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급여가 급여 내역서를 3개월 또는 이제 급여 일자에 따라서 4개월까지도 봐요. 통장 거래 내역을. 그럼 최소한 3, 4개월은 내가 급여 외에 다른 건 입금이 안 되게끔 좀 통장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그래서 신청을 한다면 아무래도 승인 날 확률은 굉장히 높아지게 되죠. 그러니까 가장 많이 부결나는 이유가 4대보험 미적용자는 이 급여 통장 거래 내역에 급여가 아닌 그 외의 금액들, 이런 것들이 포함이 돼서 부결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급여라고 했잖아요. 이건 월급이죠. 월급. 급여가. 월급이 뭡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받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걸 주급 또는 뭐 한 달에 두 번, 두 번 뭐라 해야 돼? 반급이라 <laughs> 뭐라고 할지도 모르는, 이렇게 돈이 입금되는 거예요. 회사 굉장히 조그마한 경우에는 회사 입장에서 한 달에 한 번 월급이 나가게 되면 금액이 커서 부담이 크니까 주급으로 이렇게 나눠서 주거나 아니면 한 달에 아니 그 보름에 한 번씩 나눠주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가능한 회사에다가 월급으로 맞춰서 주십시오. 한 달에 한 번씩 넣어주세요 라고 하던가, 이것도 아니면 이 얘기를 해도 되나? 일단 받으세요. 그리고 급여 통장을 하나 다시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서 본인이 이제 급여라고 찍어 넣어야죠. 대신 회사에다가 내일 잘해야죠. 매달 얼마씩 급여가 들어오는 걸로. 왜냐하면 나중에 재직 확인할 때 이런 거 다 확인하니까. 이런 방법을 한번 모색을 해보는 것도 좋고, 가장 안전한 것은 회사에다 얘기해가지고 월급으로 달라, 한 달에 매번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또 하나, 아까 제가 말했죠. 회사 또는 대표자 명의로 입금이 된 것만 또 급여로 인정이 돼요. 조그만 회사 같은 경우는 저번에 어떤 분은 회사 대표자 와이프 명의, 그러니까 사모님 명의로 돈이 들어와요.
뭐 개인 사업장 조그만 회사는 누구 통장으로 주던 간에 얼굴만 주면 되는 거니까 생각하고 그러는데, 그럼 또 인정이 안 돼요. 회사 대표 와이프라는 것은 확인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건 회사에서 들어온 돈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해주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급여도 회사 또는 대표자 이름으로 꼭 찍히고, 가능한 날짜도 같은 날에 찍히고, 뭐 달라봤자 하루 이틀 사이로 해야지. 이런 분이 있어요. 말일이 월급인 분이 있어요. 말일이 월급인 분이 하루 늦어졌어. 그러니까 그 다음 달 1일날 찍혀버린 거죠. 근데 그 달은 또 말일 정상적으로 들어왔어. 이래버리면 또 한 달에 급여를 두 번 찍힌 게 돼버릴 수가 있어요. 이거 역시도 문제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걸 소명하고 어쩌고저쩌고 뭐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절차를 거치면 가능할 수는 있는데, 복잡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한 날짜도 맞춰서 입금을 받는 것이 승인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직장인 중에 4대 보험이 적용이 되지 않는 분들께서 햇살론을 신청 전입니다. 전에 주의해야 될 사항. 대부분이 급여 통장 거래 내역으로 인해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주의를 하신다면, 아니면 지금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문제점이 있지만 앞으로 한 3, 4개월 정도만 본인이 통장 관리를 잘 하신다면 나중에 햇살론 이용하시는 데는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